안녕하세요, 옥연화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목요일 오후 열 시 오십칠 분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공항에 왔고요. 어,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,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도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, 제 팔은 어, 좀 곱창이 나 있어요. 안 보여서 다행이다. 이게 왜 그러냐면, 그러면 안 되지만 자위할, 자해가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. 자해할 때를. 죄송해요. 지금 공항이 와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겠다. 아니다. 공항이 오면 자해, 자해를 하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렇다고 칼을 쓰거나 그러진 않는데 손톱이 좀 관리가 안 돼가지고 길고 좀 제멋대로 자라다 보니까 그냥 손톱으로 막 긁어요. 피날 때까지. 피날 때까지 막 긁는데 이제 오늘도 한 군데 긁었단 말이에요. 진짜 한 삼십 분 힘들어하다가 삼십 분 동안 긁고 약 먹고 지금 약 먹었는데도 또 공항 와가지고 영상을 키긴 했는데 이러는 게 너무 싫어요. 일단 공항이 오는 이유가 난 잘 모르겠는데 그냥 부모님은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 학교를 다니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알바를 하니까 그런다.
근데 이 두 개는 솔직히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닌데. 그리고 대학생이면 중간중간 약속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냥 그런 것까지 컨트롤을 하지 못한 내 잘못이다. 약간 이렇게 몰아가고 있고, 아니면은 이제 알바하는 거를 이제 탓하는 게 제일 많고, 그냥 오 일 뒤에 남친이 나와가지고 조금이라도 멀쩡한 모습, 행복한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, 물론 그런 모습 보여주긴 할 건데 이제 혹시 팔 보면은 또 슬퍼할까봐 그냥 안 그래도 힘든데 왜 나까지 더 힘들게 하나 싶기도 하고 그냥 많이 슬퍼서 딱히 할 말은 없는데 그냥 영상을 켰어요. 공항에 왔는데 너무 힘들어서. 요즘은 그냥, 그냥 숨 겁나 빠르게 쉬고 팔 존나 긁고 그거 한 1시간 하다 보면은 피도 나고 손톱에는 살 다 긁혀가지고 다 껴있고 살 껍질들 막 껴있고 그런 거 꼴보기 싫어서 하고 나면은 진짜 샤워도 못할 만큼 따가운데 그런 것도 싫고 그냥 내가 무너졌으면 좋겠고. 아까도 엄마가 공항 왔을 때 말 걸었는데 뭐라 하는지 안 들리는데 분명 그렇게 말한 거 아닐 텐데 제발 죽으라고 그런 거밖에 안 들리고.
그냥 그런 것 때문에 힘들어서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 영상이라도 찍어놨어요. 이만 옥연화였습니다.